안녕하세요. 6시내다육입니다. 아, 이것 좀 보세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와인피치 금입니다. 일반적인 와인피치도 정말 예쁘지만 제가 이제 금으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입장을 보시면 이렇게 금으로, 네, 사이사이에 금을 다 볼 수가 있어요. 너무너무 매력적인 아이이고요. 요렇게 보시면, 네, 짜잔. 네, 너랑 나랑 화분이에요. 너랑 나랑 수제분에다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아, 조만간 제가 이제 너랑 나랑 화분 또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준비하시고, 네, <laughs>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찬찬히 예쁜 아이들 지금 둘러보고 있어요. 오늘은 아, 좀 예쁜 아이들 얼굴 많이 보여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쁜 아이들 얼굴 많이 많이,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오랜만에, 네, 살구미임금 보여드려요. 이게요, 여기 보세요. 지금 요거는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줄기가 잘려졌어요. 이거 보세요. 제가 이제 집에 리모델링 한다고 이제 공사하시는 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다가 이렇게 줄기가 하나 부러진 것 같습니다. 줄기가 부러진 지 한참 지났나 봐요. 공중뿌리가 이렇게, 네, 내려와 있네요. 빨리, 네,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살구미임금은 요렇게 거미도 있어요. 거미. 아유, 거미 잡으려고 하면 그냥 얘네들이 얼마나 빨리 도망치는지. 네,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다 한번, 예, 좀 제거하고 <laughs> 실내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사실 이제 햇빛 많이 보면 쉽게 화상을 입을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파라솔 바로 밑에, 그늘이 잘 지는 곳에다가 지금 놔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전혀, 네, 화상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살구미임금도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나나우크미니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여서 저는 한 4개, 5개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나나우크미니는 정말 정말 예쁘고 가격 대비 여러분들이 키우실 때 가성비가 정말 좋은, 네, 다육이거든요. 자구들도 정말 잘 나오고, 네, 이제 키우는 것도 쉽고, 쉽다는 거는 이제 굉장히 튼튼한 품종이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요렇게 다져지기 시작하면 아주 아주 예쁘게 올라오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자구들도. 아, 진짜 예쁘죠. 제가 요 아이는 이제 적심군생이 아니라 그야말로 이렇게, 네, 자연스럽게 나온 자연군생 아이들 키우고 있는 건데, 요 가운데 있는 모주 얼굴 가운데에서도 이 목도리 수형으로 요렇게 나와 있어요. 진짜 대단하죠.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한 해에 계속해서 자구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나나후쿠미니는 진짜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은 게 여러분들이 사셔서 1년 키우더라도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2년, 3년만 키워도 정말 대품이 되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품종이고요. 제가 요 정도 사가지고 올 때도 뭐 한 7,000원? 네. 7,000원, 8,000원? 네, 그렇게 사가지고 온 것 같아요. 이것보다도 더 이렇게 좀 작은 아이들은 제가 5,000원 주고 사가지고 왔던 아이들도 정말 지금 잘 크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롱기시마입니다. 화이트 롱기시마. 이게 성장이 굉장히 더디다고 생각을 했는데 자구들이 성장하는 걸 보니까 생각보다 또 성장이 <laughs> 진짜 빠르더라고요. 요거 이 목대에 진짜 작게 붙어 있었던 자구들이었거든요. 요렇게 작게 나오는 자구들이었는데 와, 진짜 성장하는 거 보니까 너무너무 네, 괜찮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스피카입니다. 스피카. 매직잼 골드나 그리고 레티지아 요런 느낌이 있는 아이인데요. 아주 아주 단단하고요. 요 아이도 가성비가 참 좋은 아이. 지금은 정말 초록하지만 가을 되면 너무너무 빨개지는 그런 또 아이이기 때문에 아, 스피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드로잉입니다. 드로잉. 이 드로잉도 제가 진짜 오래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또 물이 빠져 있지만 얼굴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제 물이 들면 정말 뭔가 그 살구빛? 네, 살구빛이 되는 아이여서 너무너무 예뻐요. 제가 한 번 실패하고 두 번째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워낙 잎장이 단단해서요. 물을 안 줘도 진짜 한 두 달, 석 달 정말 티가 안 나요. 그래서 네, 저는 실패했어요. 그 뒤로는 이렇게 아예 밖으로 나와가지고 비 내릴 때는 정말 비 다 맞고 물 먹어야 될 때는 온전히 정말 물 제가 챙겨주려고 네, 노숙하고 있습니다. 이런 드로잉처럼 잎장이 단단한 아이들은 반드시 일부러라도 네, 물 정말 챙겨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좋지 않아요. 소인제금도 있어요. 여름에 조금 민감할 수 있겠지만 실내로 들어가서 단수 잘 해주시면 뭐 특별히 네, 여름도 또 잘 날 수가 있고요. 장미의 숲입니다. 저는 이제 창을 뭐 많이 키우고 있지는 않지만 제가 창 중에 가장 좋아하는 아이가 이 장미의 숲이에요. 제가 조금 저렴한 가격에 데리고 왔을 때 요렇게 잎장이 다 망가졌었던 아이들인데요. 여기 이제 가운데에서 오래 이제 키우다 보니까 여기 잎장, 네, 요 손끝 예쁜 거 보세요. 요렇게. 네, 창은 또 요렇게 옆에서 보는 매력이 있죠. <laughs> 네, 장미의 숲도 너무 좋아하고 수연도 있고요. 먼로도 있습니다. 먼로도 요거는 진짜 제가 한 3년 정도 키우고 있나 봐요. 네, 가을 되면 또 너무너무 예뻐지니까. 네, 요거 이제 먼로도 좋고 아이씨 먼로 좀 보세요. 얼굴 좀 보세요. 원래 잎장이 짧았는데 이제 노숙하면서 비를 이렇게 많이 맞으니까 잎장 너무 길어졌어요. 사실 이게 이제 사실 웃자람이기는 한데 그래도 네, 또 이제 뭐 잘 다지면서 여름 보내고 가을 되면 다시 정말 정말 예뻐질 거예요. 프리티 우먼이에요. 살짝 여러분 화상 입었어요. 벌써. 네, 여기 정도는 이제 파라솔이 늘 이제 반그늘을 지어지는 게 아니어서 이제 햇빛을 조금 받는, 약간 점심때까지는 조금 강한 햇살을 받을 수도 있는 자리이기는 한데, 프리티 우먼이 요 정도 지금 화상 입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적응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잎장들은 괜찮잖아요. 그리고 바닐라비스도 개인적으로 저는 정말 좋아하는 품종이고, 레드플럼 좀 보세요. 레드플럼이 정말 정말 색이 안 빠지죠, 여러분. 진짜 너무 신기하게 제가 레드플럼은 지금 2년째 키우고 있는 아이들인데 겨울에도 색이 잘 안 빠져요. 예, 겨울에도 색이 좀 잘 안 빠지고, 예, 지금도 이제 다른 다육이들은 정말 색이 온전히 다 빠져 있는 상태인데도 레드플럼은 정말 너무 예쁘죠. 이제 가운데 이제 성장하는 다육이 잎장들이 조금 푸른빛이 있기는 하지만, 정말 사계절 예쁘게 볼 수 있는 품종이 또 레드플럼입니다. 너무너무 좋고, 저는 이제 그 콜로라타 종류들 좋아하는 거, 네, 아시죠? 요 잎장 너무 예뻐요. <laughs> 콜로라타, 요거는 시모야마 콜로라타예요. 아이스 콜로라타도 예쁘고 원종 콜로라타도 예쁘고요. 미니벨금, 그리고 아르제 잎장이, 네, 꼭 물을 잘 또 챙겨줘야 되는 매직잼 골드. 요거는 여러분 조설린이라는 아이인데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요것도 제가 오랫동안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물이 들면 훨씬 더 예뻐집니다. 네, 그리고 호주 레이디 초이스. 네, 레이디 초이스. 요것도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우, 진짜 예쁘죠? 너무너무 예뻐요. 네, 제가 또 정말 또 좋아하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얼마나 물이 잘 드는지 몰라요. 네, 레티지아는 완전히 초록둥이가 되었고요. 완전히 정말 묵은둥이에다가 정말 쫀득했던 레드벨벳, 핑크 스팟, 그리고 테슬라. 테슬라는 완전히 군생이 됐어요. 얼굴 요거 한 개하고 자구가 있기는 했었지만 이렇게까지 이제 잘 큰 아이가 아니었는데 올 봄에 비 맞으면서 너무너무 예뻐졌고요. 이제 먼로에 제가 작년 가을부터 꽂혀가지고 또 먼로를 또 많이 키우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동안에도 뭐 키우고 있었던 아이기는 하지만 작년에 요거 하나, 둘, 셋, 넷, 요거 한꺼번에 제가 데리고 온 거예요. <laughs> 예뻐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하지만 이 먼로가 주는 또 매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아이들은 정말 늘 가성비 있게 너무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또 다육이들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아유, 소개하자면 뭐 너무 예쁜 다육이들이 너무 많죠. 요거는 이제 샬롯인데요. 샬롯이 비를 맞고 조금 적응을 못했는지 잎장이, 아이고 요거 보세요. 요런 거 생기기 시작했어요. 요거는 지금 물이 찼어요. 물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 샬롯만 조금 상태가 좀 안 좋은데요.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 특별히 이유 없이 이렇게 잎장에 물이 차는 아이들 많아요. 네, 잘 관리해 주셔야 되고, 목대가 괜찮으면 다시금 뭐 건강해질 수는 있으니까, 예, 목대가 막 물러버리지 않는 이상 특별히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잘 관찰을 해 주셔야 돼요. 아유, 요거 얼굴 예뻤는데 좀 아쉽네요. <laughs> 아유, 네. 예쁜 아이들 너무 많죠. 후레뉴도 저 너무 좋아하잖아요. 네. <laughs> 오늘은 이렇게 특별한 뭐 정보는 없지만 가성비 있게 좀 잘 키울 수 있는 아이들, 예쁜 아이들, 네, 또 얼굴 좀 보여드렸어요. 이것저것 보여드렸어요. 아유, 이것도 보여드려야지. 모란이에요, 모란. 얼굴 하나였어요. 요런 정도 얼굴, 요거 한 개, 얼굴 한 개였는데 이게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그냥, 예. 적심이, 자동 적심이 되더니 갑자기, 예, 요렇게 돼버렸어요. 요거는 제가 언제 한번 영상으로 제대로 한번 소개해 드려야겠는데요. 예, 모란입니다. <laughs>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 보면서 힐링하시고요. 또 좋은 정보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